샬롬. 12월 17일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 묵상 말씀은 요엘 2장 12절과 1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엘 선지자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여호와의 날이 곧 도래할 것임을 선포합니다. 여호와의 날은 어떤 날입니까? 2절에 보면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먹구름과 어둠에 뒤덮이는 날이라 설명합니다. 그리고 셀 수 없이 많고 강한 메뚜기 군대가 오는 날이라 선포합니다. 마치 어둠이 산등성이를 넘어오듯 새까맣게 다가오며 이러한 일은 과거에도 없었고 미래에도 없을 심판의 날이라, 파멸의 날이라 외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차별 없이 임하였듯 하나님의 심판도 달리는 기병과 같은 모습으로 온 땅과 온 하늘에 구별 없이 임합니다. 이전의 에덴 동산과 같은 땅의 모습이 앞으로는 황폐한 땅의 모습으로 변할 것이라 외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종말이 일어났을까요? 이에 대해 요엘서에서는 죄악의 증거에 대해서 혹은 구체적인 역사적 사건들에 대한 설명도 없습니다. 다만 메뚜기 재앙으로 인해 농산물의 수확이 없어지고 나무가 시든다는 표현을 통해 유추해 볼 따름입니다. 아마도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애와 공의와 정의의 열매를 맺지 않고 하나님께 등을 돌려 살아왔기 때문이라 여겨집니다. 그러한 유다를 향해 요엘 선지자는 진정으로 회개하라 선포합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회개는 무엇일까요? 오 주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어느 때까지입니까? 당신께서 영원히 노하시려 하십니까? 나의 이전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소서 라 고백했던 한 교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마음이 너무 괴로워 여러 사람들에게 찾아갑니다. 신플라톤주의 철학자였던 빅토리누스의 회심 이야기, 애굽 수도사였던 안토니우스의 회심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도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진정한 회개의 사건이 펼쳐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원 속 어느 무화과나무 밑에 앉아서 절망감 속에 슬피 울부짖던 중 멀리 이웃집에서 어린아이가 하는 말이 그에게 들려왔습니다. 톨레레게, 톨레레게, 들고 읽어라, 들고 읽어라. 그는 이 말을 듣는 순간 하나님께서 성서를 펴서 첫눈에 들어온 곳을 읽으라고 나에게 명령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성급히 성경책으로 향해 달려가 펼쳤습니다. 어떤 본문이었을까요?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낮에 행동하듯이 단정하게 합시다. 호사한 연애와 술 취함, 음행과 방탕, 싸움과 시기에 빠지지 맙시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십시오. 정욕을 채우려고 육신의 일을 꾀하지 마십시오. 이 말씀은 로마서 13장 13절과 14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은 직후 그는 확실성의 빛이 내 마음에 들어와 의심의 모든 어두운 그림자를 몰아냈다 고백합니다. 이 사람은 교부의 아버지이자 신학의 거장 아우구스티누스, 즉 어거스틴입니다. 즉 젊은 시절 방탕과 마니교에 빠져 죄악을 범하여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살아왔던 그에게 진정한 회개의 사건이 펼쳐졌습니다. 어거스틴의 회심은 어린이의 들고 읽어라는 소리에 따라서 읽은 성서의 말씀과 그의 마음속에 주입된 성령의 내적 역사로 인하여 이루어진 것입니다. 요엘 선지자 역시 유다를 향해 진정으로 회개하라 선포합니다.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고 외칩니다. 마음을 돌이키라. 너희가 하나님께 등을 돌려 살아왔던 죄악 속에서, 그로 인한 심판과 필멸 속에서 이제라도, 지금이라도 금식하라. 울며 애통하라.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라 명합니다. 그리고 과거에도 그래왔듯 회개하는 척 옷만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진정으로 회개하라. 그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명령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주님께서는 은혜롭고 자비로우시며 오래 참으시며 한결같은 사랑으로 늘 베푸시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많으시며 뜻을 돌이켜 재앙을 거두기도 하시는 분이라 선지자는 말합니다. 사랑하는 신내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요엘 선지자가 말하였던 그리고 어거스틴이 경험하였던 진정한 회개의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여호와의 날이 우리에게도 가까이 다가왔음을 자각하고 이제라도 지금이라도 진정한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께 등을 돌려 살아왔던 삶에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아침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